네, 안녕하세요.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 철판볶음 그 1탄하고 2탄 하는데 지금 어느 정도 익어가고 있어요. 고기하고 지금 들어가는 야채가 많네요. 이렇게 보면, 이야, 이 상태입니다. 오늘 이게 보니까 밖에 비도 오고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요. 뒤에 보면. 네, 그래서 이 텐트를 이렇게 치고 위에다가 이제 텐트를 쳤거든요. 이렇게 어떻게 쳤냐면, 네, 이렇게 쳤습니다. 일단 쳐서 일단 비 오는 거를 일단 막았어요. 일단 막고, 그 다음에 지금 뭐 날씨가 뭐 날씨 뭐 있겠어요? 뭐 전에 했던 거 이 음식 이게 해서 조금씩 익혀서 돼지고기, 그 다음에 버섯, 그 다음에 당근, 콩나물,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뭐야, 시금치, 고추, 토마토 예 해가지고 준비했어요.
이렇게 조금 익힌 것이네.
양념을 해가지고
넣고 왜냐면
넣고 이것도
네, 이렇게.
아니, 익힐라 거기다.
이거 다 익은 거 아니야? 삶은 거?
아니, 삶은 건데 여기다 넣어서.
아니, 살짝 익혔어 내가.
근데 이거는요.
아니, 조금만
물어봐야 돼, 물어.
그냥 옆에 올려놔주세요.
셰프한테 물어봐야 돼. 이거 지금 넣어 말어.
잠깐만요.
철거 잘 안 되더라.
아니, 익혀 먹으려고.
요거 좀 봐주세요. 이렇게.
아니요,
요거를 그냥 두세요. 그냥.
그냥 올려놓으면 되는 거야.
이거 아니, oh my God.
안 익은 거야. 나는 왜냐면 구우려고.
안 잘려?
안 돼, 그냥 쳐버려, 쳐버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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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먹지마.
칼을 들고 난리야.
형님 먹지마. 털이 너무 많아, 그리고.
아, 이거 버려요.
그래서 아예 돼지 껍데기를 이렇게 했는데 털도 많고, 아, 이거 뭐 이거 좀 그러네요.
응, 너무 많으니까. 아, 나는 저기 여기다 익히신 줄 알고 살짝 익혔지.
예, 그래서 돼지 껍데기 안 넣고, 아, 이거 뭐 또 사공이 많네요. 그래서 오늘은
나 이제 먹어도 돼, 이제.
안 익을걸?
에?
그 바닷가에 와서
아, 이거 먹지 말고.
아니, 이거 안 될 거예요.
돼지고기 그 철판 볶음 한번 해봤습니다.
왜냐면 살짝 익혔다니까.
예, 해봤는데 이렇게.
야, 이거 먹어도 된다고, 이거.
거기다 익히려고 그랬다고.
이제 이거 먹어도 된다고.
예, 그래서 양념 제대로 해서.
거기다 이거 젓가락이랑.
오세요, 이제.
예, 이리 오세요.
젓가락이랑 접시.
제가
예, 감사합니다.